오늘 시편 37편 말씀을 가지고 마음을 지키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들은 한 절 한 절이 너무 다 귀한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다 다루지 못하지만 여러분이 집에 가셔서 꼭 이렇게 다루지 못한 그 본문까지도 좀 읽으시고 또 묵상하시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 자녀들이 수능 시험을 치렀죠. 어떻게 가정에 혹시 수험생이 있으신 분들은 어떠셨어요? 시험 잘 봤나요? 아니면 어려웠나요? 물어보기가 무서운 시간입니다. 참 애매해요. 그래서 시험은 애들이 쳤는데 왠지 우리가 더 어려운, 부모들의 마음이 더 힘든. 그래서 예전에 그런 광고 있었잖아요. 치킨은 살 안 쪄요. 살은 내가 쪄요. <laughs> 네. 치킨은 살이 안 찐답니다. 마음껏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험은 애들이 쳤는데 힘든 건 부모님들이 더 힘들죠. 물론 아이들이 제일 힘들겠지만 참 그 부모 심정에 그 힘들어하는 아이들을 보는 것만큼 참 힘든 일이 어디 있겠어요. 한 1000배는 더 힘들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들이. 저도 생각해보면 이제 우리 첫애가 이제 고1이니까 내년에 고2가 되면 내후년인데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네, 그 전에 빨리 예수님이 오셔야 될 텐데. 수능을 치른 우리 모든 가정에 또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로 주님의 은혜와 또 인도하심의 길을 축복합니다. 이것이 절대로 우리 아이들의 인생 성적표도 아니고, 그죠? 이 모든 것을 다 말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관문입니다. 넘어가는 하나의 문일 뿐이고, 또 이걸 잘 통과하면 하나님께서 지금은 어렵지만 또 분명히 선한 것을 준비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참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 그 가운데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참 힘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넘어가면 그게 끝이 아니라 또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마음을 좌절시키는 어려움이 또 찾아오죠. 참 이게 참 우리의 삶인데, 근데 참 성경은 참 이렇게 매정하게도 불평하지 마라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1절의 말씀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또 7절에도 보면 악한 궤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마라, 계속 불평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니, 마음 지키기도 어려운데 불평도 마음대로 못합니까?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불평하지 마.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냥 무조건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부터 불평 안 할게요. 그러면 그 불평이 그쳐지던가요? 그거 며칠 가죠? 제가 우리 사역훈련하는 우리 집사님들한테 생활 숙제로 일주일 동안 불평 없이 살아보기 이를 냈더니 이미 그 숙제 줬다고 불평하더라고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체질상 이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뭐 내가 불평 안 해야지 그래도 그건 몇 번 며칠 가겠어요. 우리의 노력에는 한계가 있고 오래 지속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참 붙잡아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인데, 저는 오늘 특별히 참 이 마음 지키기 어려울 때, 참 불평 안 하기가 어려운 이 시대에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지켜낼 수 있을까? 그 방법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일의 순서를 기억하는 것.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의 순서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일은 다 순서가 있죠. 하다못해 라면을 끓여도 물을 끓이고 그 다음에 면을 넣고 스프를 넣고 그 순서가 있잖아요. 순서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엉망이 되죠. 또 어떤 것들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첫 단추 얘기하잖아요. 잘 이렇게 단추를 이렇게 뭡니까? 꿰매는 것처럼 보여도 그 첫 자리에 첫 단추를 넣지 않으면 마지막 가서는 다 풀어야 됩니다. 풀고 처음부터 다시 가야 되는. 영적인 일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법칙을 따라 움직이지 않으면 삶은 항상 어려움으로 도돌이표를 찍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내 삶이 어떤 순서로 진행돼야 되는지 그 설명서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냥 감으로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다가 다시 만들었던 거 다 푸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에게는 설명서가 필요해요. 그 설명서가 뭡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을지 주님께서 주신 그 순서 설명은 뭘까요? 오늘 성경을 보면 한 가지 우리에게 중요한 일의 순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순서는 뭐냐면 너는 먼저 믿음으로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일의 순서가 중요한데 하나님의 일의 법칙은 뭐냐? 항상 너는 먼저 믿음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일은 그 다음이다 라는 겁니다. 자, 3절을 보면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불평을 멈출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선을 행할 수 있을까? 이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다음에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일들이 있어야 그 다음에 내가 선을 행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순서입니다. 왜 이 순서가 필요하냐면 그래야 내가 꾸준히 할 수 있어요. 그래야 내가 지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항상 반대로 해왔죠. 먼저 일을 해봅니다. 해보고 안 되면 그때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요. 일하다가 안 되면 불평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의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그 순서를 바꾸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내 믿음을 보이고 그 다음에 그 일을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순서를 보면서 성경을 읽으면 다 그 원리로 이야기하십니다. 4절을 보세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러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거래요. 이 말씀이 되게 사실은 곰곰이 읽어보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순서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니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거죠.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기도 응답을 해주시니까 아, 하나님 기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뭐라 그래요? 먼저 기뻐하라는 거예요. 기뻐하면 그가 기뻐할 거리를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5절도 보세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뭘 먼저 해요? 먼저 맡기고 의지하면 그가 이루어 주시겠다라는 거죠. 기뻐하면 기뻐할 거리 주시고 감사하면 감사할 거리 주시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영적인 원리라는 겁니다. 여기서 맡긴다라는 거는 이렇게 돌을 이렇게 굴려 보내는 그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나한테 있는데 맡기는 건 뭡니까? 굴려서 하나님께로 이렇게 상대편으로 넘기는 거죠. 그 말은 이제 더 이상 이게 내 책임 아래, 내 소관 아래 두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책임 아래 두지 않겠다. 그 말은 뭐예요? 계속 나한테 두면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일하시지 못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먼저 믿음으로 행하는 것, 먼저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먼저 내가 감사하는 것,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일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만약에 계속 반대로 하면요? 원래 제가 해왔던 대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순서가 바뀌면 악이 계속 쌓일 거다라고 얘기하세요. 8절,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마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내가 이 순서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계속 악만 쌓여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먼저 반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는 계속 상황에 반응하는 사람이 되겠죠. 하나님께 내 길을, 내 일을 온전히 맡기지 않았으니까 그 일이 이루어질 리가 없고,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럼 기분 나쁘면 소리 지르고, 불평할 일이 있으면 불평하고, 그때서야 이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보지만 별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면 할수록 악순환이 되는 거죠. 일이 더 어려워지는 지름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한번 상황에 먼저 반응하기보다, 그게 너무 일반적인 거잖아요. 어떤 일이 생기면 탁 내 마음에 감정적인 또 어떤 상황적인 그 나의 반응이 있잖아요. 그게 나가려고 하기 전에 먼저 내가 말씀에 반응하도록 나를 조절해 보는 것입니다. 그동안 악만 만들었던, 악만 쌓아왔던 우리의 삶이 이제 하나님의 순서로 하루를 한번 살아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선을 만들어 가실지 우리는 이제 기대하게 됩니다. 그 영화 엑소더스라는 그 출애굽하는 최근에 나온 영화를 보니까 그런 장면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이렇게 불러요. 불러서 내 백성을 이제 구원해라 이렇게 했더니 모세가 자기가 이제 그 이집트에서 배운 전략과 전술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게릴라전을 펼쳐요. 이제 그 이집트 군대를 밤에 급습을 하고 이렇게 자기가 잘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 다음날 되면 이제 이집트 군대가 또 열받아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더 괴롭히고 이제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요. 불러서 뭐라 그러시냐면 너 방법 그만둬. 그랬더니 모세가 아니에요. 제가 이거 되게 잘해요. 저는 여기에 전문가입니다. 저에게 맡겨주시면 제가 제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럽니다. 모세한테. 네 방식으로는 30년도 더 걸리겠다. 내 방식을 봐.
Watch it, just watch it 그러죠. 그러면서 시작된 게 이제 열재앙인 거죠. 순식간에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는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말이 좋지 그게 되나요, 여러분? 그게 어떻게 돼요? 아, 내가 좀 이렇게 뭐 사람인데 뭔가 좀 지적해야 되지 않나요? 그냥 무조건 아 좋다 좋다 그러면 되나요? 우리 애한테 막 지금 막 저러고 있는데 그냥 아이고 좋다 잘한다 감사 이러면 되나요? 뭔가 좀 해줘야 되지 않아요? 하나님, 어떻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기도만 합니까? 내 방식대로 할게요. 그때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그래서 네 방식대로 지금까지 해와서 어떤 결과가 나왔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 네 방식이 어떤 결과가 나왔니? 악만 쌓여갈 뿐이에요. 우리 애가 악에 받쳐서 하나님의 방식을 내가 이제 살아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오늘도 이 말씀을 읽고 새벽에도 말씀을 읽고 주일도 말씀을 읽지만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마음은 뭐예요? 너는 정말 이 말씀에 절대적인 신뢰를 하느냐인 것입니다. 너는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그 말씀대로 살면 그 말씀 가운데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느냐, 아니면 한번 그냥 해보는 거냐? 해보는 거냐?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좋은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닙니다. 아, 그러면 되겠다, 이게 아니라 정말 말씀에 대한 절대적 신뢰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삶 가운데 변화를 일으키실 것을 나는 믿느냐? 그 믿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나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 순서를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마음을 지키기 어려운 이유는 이 악인 때문입니다. 악인. 내 주변에 있는 이 악한 일들. 오늘 성경 본문에 또 계속 등장하는 내용이 뭐냐면 우리 주변에 있는 이 악한 사람들입니다. 대표적으로 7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불평하지 말지어다. 여기 보면 악인을 설명하는 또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악인을 뭐라고 하냐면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악인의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 없이 불의를 저지르는데, 그런데 막상 현실에서는 너무 잘 사는 거예요. 형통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열을 받아요, 안 받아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예요, 안 살아계신 거예요? 우리는 맨날 묻죠. 이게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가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악인은 성공하고 선한 사람은 피해를 보니까 우리 속에서 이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지 않아요? 부글부글 끓죠. 하나님 뭐 하십니까? 왜 악한데 잘 되는 거죠? 왜 저 사람의 꾀대로 일이 진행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막 때로는 그 분노에 또 그 시기에 마음을 이렇게 지키지 못하고 밤에 이불킥을 하고 또 이렇게 분노하고 화를 내고 그렇게 해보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부분은 하나님 앞에서 이제 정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일 불행한 일은 뭐냐면 내가 악인을 보면서 나도 악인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그게 제일 무섭고 불행한 일입니다. 지금 오늘 이 시편 37편의 말씀을 듣는 대상은 성도들이잖아요. 의인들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의인이 시험에 들어요. 마음을 지키기가 어려워요. 악인을 보고 계속 마음이 흔들려요. 왜 잘 되지 악인이? 왜 나는 정직하게 거룩하게 사는데 난 이렇게 힘든데 왜 악인은 별 어려움이 없지? 그래서 마음에 이제 분노가 차오르고 이제 불평이 나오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마음을 계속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나의 의분, 그죠? 정의로운 마음이라고 명분을 내리고 하는 그 모든 부글부글 끓는 마음들을 계속 내가 내버려두면 나도 똑같은 또 다른 악인이 되더라는 거죠. 얼마나 허무한 일이에요. 악인을 보면서 나도 또 다른 악인으로 변해가는 모습. 이게 사탄이 원하는 거라는 거예요. 사탄이 내 앞에 잘 되는 악인을 딱 갖다 놓습니다. 아, 내 앞에 망하는 악인을 갖다 놓으면 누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겠어요? 아, 난 저렇게 살면 안 돼. 나는 정직하게 살아야 돼. 다 그러겠죠. 근데 마귀는 내 앞에 악한데 잘 되는 사람을 딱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내가 시험을 이제 받죠. 이게 마귀가 우리를 건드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내가 정의를 구현한다는 이름으로 분노의 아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영화 얘기를 하나 더 하면 제가 스타워즈를 좋아하는데 거기 보면 그 제다이 루크라고 하는 주인공이 나와요. 막 광선검 이제 막 이제 휘두르면서 싸우는 이 제다이 루크가 있는데 이 루크에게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 아버지가 이게 까만 가면 쓰고 숨 이상하게 쉬는 그 아저씨 한 명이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다스베이더라는 사람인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까만 이제 온통 까매가지고 이렇게 숨을 계속 헐떡거리는 분이 계세요.
미워하죠. 그런데 이 주인공이 이 아버지를 되게 분노하고 막 미워할 때 그 다스베이더라고 하는 그 아버지를 뒤에서 조종하는 그 악한 세력이 있거든요. 그 세력이 그 주인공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네 아버지를 계속 미워해라. 너의 미움은 정당한 거야. 미워해. 계속 미워하면, 그리하면 너도 우리 편으로 들어오게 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섬뜩한 얘기죠. 그게 오늘날 마귀가 우리를 다루는 방식입니다. 너의 미움은 명분이 있잖아. 당연한 것이니까 하라는 거예요. 네 아버지를 미워하고 네 어머니를 미워하고 네 가족을 미워하고 그 상황을 미워하면서 누가 뭐래도 네가 맞아. 너의 분노는 정당해. 해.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렇게 하면서 너도 악의 세계로 들어오게 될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을 보면서 미워하는 거, 그건 악을 악으로 갚는 거죠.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세요? 선으로 악을 갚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악을 악으로 미워하기 시작하면 내 안에 또 다른 악이 자랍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 악이 자라서 내 안에 기쁨이 사라지게 해요. 신앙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리고 기도가 잘 안 됩니다. 기도가 안 돼요. 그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 아들아, 내 딸아, 지금 가서 거울을 한번 봐봐. 네 얼굴이 지금 네가 미워하는 그 사람 얼굴하고 똑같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몰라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에 나를 비춰주는 순간 내가 그렇게 미워하고 증오하는 그 얼굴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앞에 있는 이 잘되는 악인을 보면서 나는 어떻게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악인의 최후를 미리 보라는 것입니다. 악인의 최후를 미리 보라. 오늘 성경은 마치 풀과 푸른 채소 같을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풀과 푸른 채소 어때요? 처음에는 싱싱하죠? 처음에는 싱싱하지만 곧 시들고 마는 것처럼 악인의 운명도 그럴 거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이게 악인의 운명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꼭 그때 가서 보겠니? 지금 미리 보라는 겁니다.
그때 내가 내 마음을 지킬 수가 있고, 두 번째 권면이 뭐냐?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무엇을 신뢰합니까? 하나님이 악을 심판하시고 갚아주실 것을 굳게 믿으라는 것입니다. 악인의 길이 당장은 성공한 길처럼 보여도 2절에 보면 악인은 이 땅에서 배임을 당하고 쇠잔하고, 9절에 보면 끊어지고, 10절에 보면 없어지고 결국 멸망할 거야. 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까. 20절 보세요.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여러분, 연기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순식간에 사라지는 게 아닙니까? 근데 여기 보면 여호와의 원수들이라고 하세요. 여호와의 원수들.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거죠. 그 악인을 하나님께서 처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끊임없이 뭐라 그래요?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그죠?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을 신뢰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 악한 세상에서 온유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라는 거예요. 나의 의는, 나의 무기는 뭐예요? 온유함이다. 온유함이다. 이것이 악한 세상에서 나의 마음과 나 자신을 지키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온유한 사람을 어리석다 합니다. 바보스럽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성도가 살아가야 될 모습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믿으시죠? 여러분 믿으실 줄 믿습니다. 정말로 온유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불의한 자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불의한 사람이 성공하고 많은 것을 얻는 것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16절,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이 성경의 진리를 믿으십시오. 왜요? 22절에 약속하십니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결국은 의인이 주의 복을 받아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잖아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마태복음 5장 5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주님께서 갚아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갚아주시는.
사랑하는 우리 하나교회 성도 여러분, 이 악한 세상에서 내가 악인으로 인해서 또 다른 악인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십시오. 요즘 분노가 쌓이죠, 그죠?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 뉴스를 보면, 또 이렇게 누군가를 보면 왜 저럴까? 그러면서 끊임없이 분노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내가 또 다른 악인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성도는 세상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함께 우는 사람들이잖아요. 온유함으로 받는 사람들이잖아요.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때 결국 주님께서 그 모든 끝에서 땅을 차지하리로다. 우리 주님의 상급을 믿습니다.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정말 분노로 잠을 잘 수가 없으실 거예요. 요즘 만나보니까 그런 분들 많더라고요. 돌아가는 사태를 보면서, 뭐 나라를 보면서, 또 내 인생을 보면서. 여러분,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온유함으로 살아가시기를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결단을 축복하시고 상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그 다일 공동체 아시죠? 그 바퍼 목사님으로 유명한 그 최일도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어릴 때 어머니가 퀴즈를 하나 내셨대요. 퀴즈 내용이 뭐냐? 산길을 가다가 우연히 호랑이를 만난 성도가 있었대요. 그래서 성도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를 살려주세요. 기도를 했어요. 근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문제는 뭐냐면 호랑이도 기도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호랑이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님은 누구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성도? 정답은 호랑이 기도를 들어주셨대요. 그러니까 그 최일도 목사님이 왜요? 왜요? 막 그랬더니 어머니가 3일째 되는 날 빙그레 웃으면서 말씀해 주셨대요. 하나님은 감사 기도를 먼저 들으셔. 감사 기도를 먼저. 저는 이렇게 웃긴 얘기지만 이 안에 영적인 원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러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예요? 먼저 감사하라는 거예요. 먼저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약한 세상에서 우리는, 이 어려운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주변에 악한 사람이 득세할 때 우리는 어떻게 불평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냥 먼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네 방식으로 하면 30년도 더 걸리겠다.
주님께서 이미 네 방식은 안 되지 않니? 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일의 순서와 영적인 법칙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라. 그래서 하박국 3장 17절 유명한 말씀 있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이시죠, 여러분? 이 밤에 우리 이 믿음 선포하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없으며 없으며, 이게 이제 그 당시 얘기니까 안 와닿아요. 뭐 우리가 뭐 외양간에 소, 뭐 무화과 나무 이거 안 와닿잖아요. 통장에 돈이 없으며 와닿죠? 주식에 없으며, 우리 아이의 성적표에 점수가 없으며 뭘 하면 될까요? 외모가 없으며. 영적인 원리는 뭡니까? 나는 그게 생기면, 없는데 생기면 기뻐하리로다가 아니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목사님, 제가 요즘 웃을 일이 없습니다. 제가 기쁠 일이 없어요. 그러면 기쁠 일이 생겨야 웃을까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기쁨이다. 라는 거예요. 내가 너의 기쁨이야. 내가 너의 기쁨이야. 나로 인하여 기뻐하면, 나로 인하여 기뻐하면. 우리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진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그러면 내가 그 말씀대로 한번 순종해 보겠습니다. 절대 순종, 절대 기적을 만들어낼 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마음이 어렵더라도 믿음으로 마음 지켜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